겨울 되면 더 맛있는 뜨끈하고 구수한 시래기 된장국 한번 끓여보기로 해요. 말린 시래기 삶아줄 건데요. 물 오 리터 정도에 설탕 이 테이블스푼, 밀가루 이 테이블스푼 넣고 풀어줄게요. 설탕은 시래기가 잘 물러지도록 하는 역할을 하고요. 밀가루는 시래기의 쿰쿰한 냄새를 잡아주는 역할을 하거든요. 잘 풀어주시고 말린 시래기는 씻지 말고 그대로 오백 그램 준비했어요. 물속에 잠길 수 있게 꾹꾹 눌러서 담아주시고 끓여줄게요. 시래기가 가벼워서 계속 뜨니까 눌러주시는 게 좋아요. 팔팔 끓기 시작하면 아래 위를 한 번씩 뒤집어 주면서 뚜껑 덮고 끓는 상태를 유지하게 중간불로 십오 분간 삶아줄게요. 한 번씩 골고루 잘 익을 수 있게 아래 위를 뒤집어 주시고요. 삶아지는 동안 마늘 다져둘게요. 다진 마늘 삼 테이블스푼 정도 될 수 있게 적당히 거칠게 다져주세요. 십오 분 삶아진 시래기는요, 불 끄고 뚜껑 덮고 십 분간 뜸을 들여주세요. 그러면 이렇게 부드럽게 잘 삶아지거든요. 차가운 물에 헹궈서 이때 씻어주는 거예요. 시래기 말리는 동안 묻어있을 먼지나 그리고 흙 같은 것들을 삶으면서 충분히 불려준 다음에 여러 번 찬물에 씻어주시면 깨끗하게 씻겨 나가겠죠. 한 두세 번 정도 깨끗하게 씻어주세요. 오백 그램 불리니까 일 점 오 킬로그램에서 이 킬로그램 정도 되더라고요. 그 중에 오늘 일 킬로그램만 사용할게요. 너무 예쁘죠? 꼭지를 따버리고 껍질을 벗겨주시는 게 훨씬 더 부드럽게 먹을 수 있습니다. 삶은 시래기 물기 제거하고 일 킬로그램 껍질 벗겨줬어요. 남은 시래기는 냉동 보관하실 때 껍질 벗기지 않고 그대로 냉동 보관하시면 찬물에 담궈서 녹여서 사용하시면 되는데요. 냉동했다가 녹이면 훨씬 더 껍질이 잘 벗겨지거든요.
이, 이,
음, 껍질 많이 나오죠. 너무 거치니까 버리시고 한 십 센티미터 정도 길이로 송송 잘라서 준비해 주세요.
찬물에 한번 더 헹궈 주셔도 좋고요. 그냥 사용하셔도 괜찮아요. 삶은 시래기 일 킬로그램에 볶는 동안 타지 않게 멸치 육수 백오십 밀리리터를 넣어줄게요. 그리고 된장 백오십 그램, 다진 마늘 삼 테이블스푼, 그리고 생들기름 삼 테이블스푼 넣어서 조물조물 무쳐주세요. 섬유질 많은 마른 나물 조리할 때는 들기름으로 충분히 볶아주면 섬유질의 섭취에도 도움이 되고요. 조물조물 묻혀준 다음에 불에 올려서 볶아줄 거예요. 멸치 육수를 좀 넣어줬기 때문에 잘 타진 않거든요. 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타닥타닥 소리가 나면서 수분이 다 날아갈 때까지 충분히 볶아줘야 들기름이 겉돌지 않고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. 충분히 볶아지고 나면 멸치 육수 삼 점 오 리터를 넣어줄게요. 멸치 육수는 백팔 호 멸치 육수 검색하시면 맛있게 만드는 법 올려두었습니다. 그리고 골고루 잘 섞어서 끓여줄게요.
보약이에요, 보약.
뚜껑 덮고 끓기 시작하면 중약불로 삼십 분간 끓여줄게요. 대파 한 대 송송 썰어서 준비해 주시고요. 시래기 된장국에는 청양고추를 꼭 넣어주셔야 돼요. 청양고추 세 개도 송송 썰어서 준비해 줄게요. 삼십 분 정도 뭉근히 끓인 시래기 된장국은 굵은 소금으로 나머지 간을 맞춰주세요. 훨씬 더 시원해요. 그리고 들깨가루 좋아하시면 저는 오늘 팔 테이블스푼 정도 넣어줬는데요. 취향껏 추가해 주시면 돼요. 들깨가루 넣고는 너무 오래 끓이지 마시고요. 한 소끔 끓여주시면 돼요.
들깨가루 넣어주면 구수한 맛이 있고요. 들깨가루 안 넣어도 또 나름 맛있거든요. 마지막에 송송 썰어둔 대파와 청양고추를 넣고 한 소끔 끓여서 향을 더해 주시면 돼요. 저는 너무 좋아하는 음식이거든요. 꼭 한번 해보세요. 건더기가 많은 국인데요. 국물 좋아하시면 물을 더 추가해 주셔도 괜찮고요. 뜨끈하게 듬뿍 담아서 밥 한 술 말아서 먹으면 너무 든든하죠. 오늘도 맛있게 드세요.